안녕하세요. 기쁨 주는 다육이 그랜맘입니다. 오늘은요, 러블리 로즈를 보여드릴게요. 얘들이 러블리 로즈예요. 얘들이 러블리 로즈. 이렇게 식구가 많아졌어요. 처음에는 얘를 하나 사왔죠. 얘, 얘를 하나 사왔어요. 그래서 여기를 무자비하게 여기를 싹 뚝 잘라가지고 심은 애가 바로 얘지요. 음. 근데 잎꽂이가 참 잘 되더라고요. 얘네도 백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. 작년에, 작년 여름에 얘를 사러 장애를 갔는데 아저씨가 오일장 장돌뱅이 아저씨가 가져다니는 다육이 있잖아요. 근데 얘를 팔고 있는데 이쁜 게 하나도 아니더라고요. 그냥 무슨 깻망아지가 서 있는 것 같아. 그렇게 보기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. 그런데 이웃님들 유튜브에서 기르는 거 보면은 요렇게 장미 한 송이를 아주 아주 너무 아주 리얼한 장미 한 송이잖아요. 그거를 그렇게 여러 개를 이렇게 합식을 해서 기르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얘를 사다가 이렇게 싹둑 잘라서 이렇게 심어봤고, 요 옆에 잎들을 다 떼어서 이렇게 잎꽂이를 했더니 한 칠 개월 되니까 얘들이 이렇게 커진 거예요. 전부. 그리고 이제 요 엄마 몸에서는 얘 하나, 얘 하나가 지금 이렇게 소생, 소생 한, 한 몸이죠. 하나, 얘 하나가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얘들이 정말 주먹만큼 이렇게 장미꽃 주먹만한 그 장미꽃만큼 이렇게 커줄지, 지금 이게 상당히 작은데 사진상으로는 좀 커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. 제가 봐도. 음. 그래서 이제 얘들이 이제 앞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또 뭐 올려보겠지만 참 이쁜 것 같아요. 저는 장미를 무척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제 핸드폰에 컬러링도 이선희의 장미를 넣고 지금 오 년 동안 듣고 있답니다. 내게 <laughs> 내게 장미를 전한다. 그 붉은 향기 너에게 전한다. 그 노래 참 좋더라고요. 근데 얘는 꽃말이 행복한 사랑. 영어 그대로 러블리 로즈, 행복한 사랑인가 봐요. 그래갖고 이제 올여름을 자라면 얘들이 얼마나 다른 얼굴을 하고 있을지 이제 나중에 또 이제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